자, 그럼 지역별로 시장에 대한 어떤 가격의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대한 해제 지역이 있죠. 그 지역은 매물이 감소가 되고 호가가 반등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는데요. 잠실동에 위치한 엘리트 단지들이 있습니다. 그 지역들은 매물이 감소가 되면서 호가가 2, 3억씩 반등을 하고 상승을 하는 국면이 나타났습니다. 잠실엘스 전용면적 59제곱미터도 발표 전에는 약 한 23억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발표 이후에는 한 1억 5천 정도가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, 시장 거래가 형성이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잠실의 리센츠나 트리지엄도 신규 매물은 줄고 또 가격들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치동의 래미안대치팰리스, 대치 아이파크도 가격이 상승하는 그 모습이 나타났는데요. 래미안대치팰리스 전용면적 59제곱미터는 발표 전에 26억 5천 정도의 호가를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발표 이후에는 약 한 1억 5천 이상 정도의 가격이 상승되는 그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. 그리고 래미안대치팰리스 전용면적 84제곱미터도 발표 전에 32억 정도의 가격선을 유지하고 있던 시세가 발표된 이후에는 약 3억 정도가 반등되는 시세가 형성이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대치아이파크 전용면적 59제곱미터도 발표 후에 호가가 28억을 넘어서는 그런 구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해제가 발표된 이후에 시장 흐름은 역시나 집주인들은 그 매물을 걷어들이고 호가를 높이 올리는 경향들이 나타나고 있고요. 그리고 실거주자에서 또 투자 수요까지도 수요가 확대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거래에 대한 그 매수세가 조금 더 강해졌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가격을 협상할 수 있는 협상권은 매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시장에 키를 쥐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